몸이 반응해 like a marker. 달라지기 원하면 여러분
에이.
dance dance dance. 세상을 흔들어.
여러분
Watch me.
Watch me.
안녕하세요, 순수소년 런쥔입니다.
윙크 또 했어.
大家好，我是纯洁少年런쥔。
아이고 요새 윙크로 미나 봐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취했어?
지성입니다.
취했어?
어서오세요. 천러.
여러분 안녕.
아,
드림의 서머 해찬이에요.
아이.
아, 그래도 박수 쳐줘야지 얘들아. 아, 야 천러 진짜 귀여워.
근데 확실히 내 거 같긴 해. 내 거 같긴.
근데 은근 지성이가 아이덴티티가 제일 있어.
천재 아니지. 지성이 나 안 골랐잖아. <laughs> 뭐야? 아 이거잖아. 이거 농구.
이거는 이제 농구 그 천러가 골대를 부셔가지고 잠깐 쉬기도 했고요.
촬영 좀 delay 된 거.
제가 우리 멤버들 너무 힘들어 보이길래 그래서 휴식 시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네.
네.
제가 나서서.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아 그래요?
네.
아, 내가 괜히 너무 챙겨주고 싶었는데.
네.
난 너무 좋았어. <laughs> 저희 여러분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또 벨리곰이랑 또 재밌는 이제 게임도 하고 막 챌린지도 같이 했는데 이게 무궁화
안 돼.
무궁화.
그러니까
무궁화 열차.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무궁화를 표현한 사진이에요.
무궁화호 그 기차 얘기야.
무궁화호
무궁화를 표현한 건데요.
무궁화호가 꽤 느려요. 네.
저희가 무궁화를 표현한 사진입니다.
많이
방송에서 최초 공개가 되는 거죠?
네.
역시 테크놀로지.
아니면은 지금 아니면 끝나고 보는 것보다 그냥 얘기 나온 김에 지금 틀까?
난 지금 보고 지금 보고 싶다.
아 지금 틀어도 되는 거야? 이게 사전에 이게
아니 안 되는데
저기 안 된다고 이러고 계시는.
우리 연차 좀 쌓였으니까 틀자.
아 근데 진짜 괜찮겠지?
아 그러면 지성이가
열면 거짓말이 그냥.
가자 가자.
사실 그냥 지금 트는 거예요.
<laughs> 원래 지금 트는 타이밍이야.
아.
근데 진짜 뭔가 퍼포먼스 스테이지 영상을 보니까 비트박스 챌린지 구간이 또 생각이 나는데 어제 카운트다운 라이브에서 안무 챌린지를 보여드리지는 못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다 같이 모인 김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우리 연차 좀 쌓였으니까 틀자.
아 근데 진짜
야 많이 많이
나름 자연스럽게 하려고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런 챌린지였습니다.
네.
아유, 아니, 근데,
사실 좀 많이 어렵긴 하겠지만, 네. 파이팅.
근데 막 그 런쥔이 형 윙크
이름은 시즈니와 함께하는 뮤직비디오 commentary입니다.
와우.
어떤 코너인지 재만 씨가 설명해 주세요.
내 이름 좀 제대로 불러!
아싸, 민재야.
네.
민재.
네, 이번
나 이거 좋아. 난 진짜 인트로 진짜 좋아. 나 이거 진짜 좋긴 해.
Yeah, right.
근데 아니 근데 이때 진짜 어떻게 들어왔어?
뭐가?
점프 점프.
점프.
순간
아니 형이 우리 소환시켰잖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어디 있었어? 그러면 그 전에는?
나 원래 밥 먹고 있었어.
난 공부하고
나랑 재민이 그 벽 보고 서 있었잖아.
근데 이거 원래 우리 허락 받고 부르기로 했잖아. 이렇게
아니 근데 그거는 나도 가끔 하면 나도 모를 때가 있어.
그니까.
자꾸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만일에 내가 화장실에 있었어.
왜 저래,
그러면 어떻게 할
형 도깨비야?
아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마이크가 알고 부르지 않았을까?
네,
이건 내가 부른
장면에서 다 같이 나올 때 비하인드가 궁금해요. 많이 웃었을 것 같고 NG도 많이 났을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엄청 약간 살짝 창피하잖아. 왜냐면 <laughs> 이렇게 뛰어들어와서 왜 우리가 여기 온 거야? 그런 연기해야 되잖아.
어떻게 했는지 한번 재현해 주세요.
아 싫어 싫어.
한번 해주세요.
지성이가 해줘.
너 지금 얼굴 빨개지고 있다.
너가 얼보
딱 그대로. 6, 7, 8.
잘했어.
네, 이거 하기 전에 저희끼리 막 카운터 세면서 그렇게. 지성이 베이비 목걸이 착용했던데 아기인 거 알고 착용.
베이비.
아 맞아, 이게
귀여워.
이게 아주 거대한 베이비 목걸이를 했는데.
자이언트 베이비.
근데 지성 씨는 지성 씨 본인이 스스로 베이비라고 생각해요?
아, 얘 본인 스스로 천사라고 생각해요.
아 진짜?
<laughs> 저번 얘가 스스로 그렇게 얘기했어.
아 그럼 진짜로 솔직하게 베이비라고 생각해요?
<laughs>
천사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약간 커버하기 힘들.
저는 둘 다요.
아 베이비 천사예요?
네네네.
아
아, 저번 무슨 대화하다가 네가 이 말을 했지?
아니, 난 너 진짜.
아니, 진짜 정확해. 내가 진짜 그거 듣고 나 진짜 충격 받아서 아직도 기억해.
천러야, 장난으로 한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천러 이 정도 얘기한 거면 맞긴 해.
어, 나 진짜 충격 받아서 진짜 진지하게, 진짜 진지하게 아 천사인데 어떻게 막 그런 약간 그런 진짜 짜증나게 했어 얘가.
아니, 근데
아무튼 아직 기억나. 무슨 대화했었지?
한 거지.
아 좋아요.
무슨 대화했었지?
그건 좀 오바고 그 <laughs> 아무튼
새로
이건 트램펄린 밑에 깔려 있고.
아
아 진짜?
한 5번.
또 뭐 하려 그래?
제노 아킬레스건이 원래 스프링으로 돼 있잖아요.
자 여기까지 하자.
내가 캥거루예요?
왜 그래 진짜.
이제 이상한 말 5번만 하기로.
이거 진짜 귀엽게 나오긴 했어.
여기 웬 햄스터가 세상을 흔든다고 하는데 기꺼이 흔들어주지.
아 여러분 이제 정정해 주세요. 베이비 천사로.
아기 천사로 정정해 주세요.
아기 천사.
아이고.
아니고요. 이제 아기
아기 천사.
오케이.
이제 자기소개 그렇게 해.
기꺼이 흔들려 주세요.
저도 제가 굉장히 귀엽다고 생각을 했고요.
어?
레전드.
아 콧물 나올 뻔했어.
자신감.
아, 네, 사실 이제 근데 사실 제가 이제 굉장히 이제 똑똑하고 또 이제 센스가 있다 보니까
오늘 왜 그러냐고.
레전드.
네. 한 번 했어요. 천러가 제가 농구하는 거 보고 멋있어서 시작했다고 전 들었어요.
네.
저는 보통 실패하면 저 표정이 나오긴 해요.
네, 딱 그 표정은 아닌 것 같습니다. 뒤에 아기 멍게 갑자기.
아기 멍게? 제가 아는 아기 멍게 중에 제일 NCT 제노 닮았어요.
아, 그럼 멍게가 막.
<laughs> 아, 제노.
멍게?
아, 멍게. 아, 머리 때문에?
아니, 표정 때문에 아니야?
네.
멍게가 그 약간 달달하고
아기 멍게? 아기 멍게가 저렇게 생겼구나.
아,
많이 닮았다고 해주시는데
신기하다.
아니야, 멍게가 널 닮은 거야? 너가 멍게를 닮은 거야?
아, 멍게가 따라한 거지.
아니, 멍게를
얘가 먼저 태어났어.
누구랑 멍게랑 닮은 거야?
멍게를 닮을 수.
그 멍게도 눈웃음 쳐?
약간 이렇게 생겼어.
아,
이렇게 생겼어.
<laughs> 우리 약간 되게 진지해.
처음 너무 딥하게 들어가지 말자.
그러니까 우리 난 주황색이라서 내 얘기하는 줄 알았어.
넘어갈게요.
<laughs> 아이고.
시즈 여러분들 궁금할 거예요.
나도 교복.
그래.
그러면 일단 런쥔 씨는요? 런쥔 씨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아니, 나는 다 좋아가지고 너네 의견을 따라갈게 진짜로.
와, 처음 보는 모습이야.
되게 어색하다.
오늘 다들 왜 이래?
야, 오늘 왜 이래? 오늘 약간 다르게 살아보기 느낌인가?
다르게 살아보기 챌린지.
오케이, 그러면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드림은 7명이 모여야지 확실히 시끄럽구나. 그리고 <laughs> 확실히 7명이 다 모여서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이제 진짜 컴백을 했구나라는 게 딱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좋은 건가?
맞아요.
그래서
야리
안녕.
이제
진짜 밖에 안 해.
쫑쫑쫑
시끄럽 like a song song song. Like 반응해 like a morning call.